이번 영상에서는 아주 예전에 유행을 하고 유행이 되돌아온 요 스쿠비두 매듭으로 이용한 키링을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이 키링은 일자를 이렇게 동그란 링 형태로 만들어서 이렇게 키링도 걸고 리본 장식도 이렇게 만들어 준 건데, 이런 뜨개 용품에 포인트를 주면 자연스럽게 포인트도 되면서, 그리고 요 상태 그대로도 주변 사람들에게 선물을 하기에 아주 좋은 용도로 아주 귀여운 형태로 만들어졌죠. 그래서 요 매듭, 일자 매듭이에요. 일자 매듭을 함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두 가지 매듭끈을 준비를 해서 왔어요. 이렇게 끝쪽에 양쪽을 맞춰서 저는 길게 만들어서 이렇게 동그란 형태로 이어줄 거기 때문에 얘를 전체를 다 사용을 할 텐데, 조그만하게 떠서 그냥 장식용으로 사용을 하실 분들은 하나를 절반으로 잘라서 이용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샘플도 같이 한번 영상에 포함을 시켜 놓도록 할게요. 그래서 뜨는 방법은 동일한데 실을 얼마큼 길게 주느냐의 차이기 때문에 여러분 잘 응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끝쪽을 두고 이렇게 다 맞도록, 길이가 맞도록 맞춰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 쭉 끌고 올라가서 끝쪽 되는 부분, 양쪽의 길이가 조금 다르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올려서 매듭을 진행을 할 거고, 실제로 어느 정도 좀 남는데 잘라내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중심을 맞춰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 이렇게 더하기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고, 이때 더하기는 여기 옆으로 가는 가로가 위쪽으로 올라오고 세로가 뒤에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놓아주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 자, 첫 번째 위에서 아래로 내려올 거예요. 자, 일자 매듭은 두 가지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 세로로 있는 이 아이들의 순서만 바뀌고 가로는 오른쪽 뜨고 왼쪽을 진행을 한다. 요, 이거는 고정이에요. 가로는 오른쪽하고 왼쪽, 그리고 이 세로는 위에서 아래로 한번 했다가 위에서 아래가 끝나고 나면 아래에서 위부터 진행을 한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시작을 해볼게요. 자, 처음은 위에서 아래로 오른쪽으로 내려줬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죠. 그런 다음 손으로 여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 여기 오른쪽이 다시 위로 지나갈 거예요. 전체를 다 지나갔어요. 자, 그런 다음 아래에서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그런 다음 마지막은 여기 왼쪽에서 오른쪽 넘겨야 하죠. 가장 왼쪽에 있는 이 아이가 첫 번째 만들어 놓은 고리, 고리에 그대로 통과시켜 줄 거예요. 통과. 그런 다음 네 개를 꽉 조여주시면 딱지 모양의 이렇게 바둑판 형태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살짝 풀릴 수 있기 때문에 전체가 이렇게 와락 풀어지지 않는 이상 당기지 말고 어느 정도의 텐션을 그대로 유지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얘를 홀수단이라고 할게요. 홀수단을 떴고 이제 짝수단을 뜰 텐데 내가 지금 홀수단을 뜨고 있는지 짝수단을 뜨고 있는지를 보실 때는 오른쪽에 어느 라인이 있는지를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자세히 봤을 때 오른쪽에 아래가 있고 왼쪽에 위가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오른쪽에 있는 걸 먼저 진행을 한다. 자, 오른쪽에 있는 걸 아래에 있었으니까 위로 올려지겠죠. 아래에 있던 걸 위로 올리고 이때 첫 번째 고리는 조금 크게 동그랗게 만들어 두시는 게 좋아요. 위로 올리고 그 다음 오른쪽에서 왼쪽, 요거는 동일하죠. 오른쪽에서 왼쪽 갔어요. 자, 그런 다음 다시 노란색 위에서 아래 가고 나면 마지막 왼쪽에 있던 라인을 그대로 첫 번째 노란 고리에 그대로 통과. 그리고 이때 여기 실 라인이 꼬이지 않도록 해준 다음에 당겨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두 번째가 완성이 됐어요. 자, 이제 그러면 이렇게 풀어지죠. 이렇게 와락 풀어질 때는 그냥 끝쪽에서 양쪽으로 이렇게 꽉 끝쪽에서 이렇게 당겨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당겨진 채로 요 정도의 텐션을 그대로 이렇게 밑을 잡아주시면 풀리지 않고 동글동글하게 완성이 돼요. 자, 이제 그런 다음 짝수단이 떴으니까 홀수단을 떠야 하는데 내가 홀수인지 짝수인지를 확인을 할 때는 오른쪽에 무엇이 있는가? 자, 오른쪽에는 위에 게 있어요. 그럼 위에 거 요거를 홀수단에 먼저 진행을 하죠. 위에 있으니까 아래로 내려오고 이렇게 큰 고리로 만들어서 옆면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좋아요. 엄지로 누르고 그 다음 오른쪽에서 왼쪽 보라색 떴으니까 그 다음 아래에서 위 가고 이렇게 만들어진 걸 마지막 왼쪽, 왼쪽에 기존에 있었던 게 첫 번째 고리를 그대로 통과.
그런 다음 네 줄을 다시 꽉 당겨주시면 이렇게 노란색은 노란색대로 올라오고 보라색은 보라색대로 일자 라인으로 올라오게 돼요. 자, 이제 그런 다음 다음 단 진행을 해볼게요. 자, 오른쪽에는 아래, 아래에 있는 게 있어요. 짝수단. 자, 오른쪽에 아래. 가장 오른쪽 아래가 위에서 아래. 세로를 했으면 무조건 가로를 한번 지나가야 돼요. 가로는 뭐 홀수단, 짝수단 상관없이 무조건 오른쪽 거 먼저 넘겨줬어요. 자, 그런 다음 가로를 했으니까 세로를 다시 내려줘야 되겠죠. 세로를 내리고 마지막에 있었던 가로를 첫 번째 노랑 고리로 그대로 통과. 그런 다음 요 네 개 줄을 이렇게 다시 당겨주고 얘를 원하는 길이만큼 쭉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얘를 계속 풀어지지 않겠다고 쫑쫑하게 당기게 되면 옆에 동글동글한 게 없어지고 쪼여지는 형태가 완성이 되기 때문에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실지는 취향에 따라 달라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계속 풀어지는 게 신경이 쓰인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모양을 잡고 나서 옆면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럼 다음 단 진행을 할 때까지 풀어지지가 않죠. 그러면 다음 단에는 오른쪽에 위에 있기 때문에 다시 위에서 아래 눌러주고 오른쪽에서 왼쪽, 그런 다음 아래에서 위 가고 나면 마지막 왼쪽에서 오른쪽. 오른쪽 통과할 때 고리가 잘 보이지 않죠? 그럴 때는 여기 첫 번째 고리를 조금 빼주세요. 그런 다음 옆면에서 잘 보이죠? 고리로 그대로 쑥 통과하고 네 개의 줄을 한꺼번에 당겨주기. 당겨주면 얘가 실에 따라서 여기 이 끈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 풀어지는 끈도 있고 풀어지지 않는 끈도 있을 거예요. 풀어지지 않는 끈이면 좋겠지만 저처럼 이렇게 풀어지는 끈이다라고 하면 각각 당기고 바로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풀어지지 않죠. 이렇게 원하는 길이가 될 때까지 짧은 걸 뜰 거면 얘를 몇 단 뜨고 나서 뭉쳐서 그냥 이렇게 일자로 장식을 사용을 해주셔도 돼요. 근데 저는 끝까지 뜨고 이렇게 동그랗게 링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모두 다 뜨고 이 링을 만들 때 다시 한번 더 진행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렇게 제가 원하는 길이까지 모두 다 떠서 얘를 원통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원통형으로 된 거를 사용을 해주셔도 되고요. 혹은 조금 짧게 떠서 이렇게 키링과 연결을 해주시면 좀 더 멋스럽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 그대로 만약 일자 그대로 사용을 하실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끝부분에 이런 순간 접착제가 있어요. 순간 접착제를 발라서 풀어지지 않도록 다시 한번 더 마무리를 하고 꼬리를 잘라주면 되고요. 이렇게 동그랗게 이으실 분들은 연결을 하고 나서 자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연결을 할 때는 저는 이렇게 돗바늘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의 돗바늘이 있어서 돗바늘에 넣어서 연결해 줄 텐데, 이렇게 보게 되면 여기 한 줄이 있죠. 한 줄. 맨 바깥에 한 줄 그대로 통과를 시켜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아랫줄까지 모두 통과시켜 주셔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한 줄만 그냥 통과를 시켜 주도록 할게요. 가장 바깥쪽에 있는 거 한 줄을 일단 꼬이지 않도록, 실이 여기 끈이 꼬이지 않도록 두고 그대로 쭉 통과시켜 주면 잘 나와요. 그런 다음 여기에서 마무리를 해줄 텐데 저는 여기 중앙에 오링을 연결을 해주도록 할 거예요. 이 오링을 연결을 해서 키링으로 사용을 하시거나 이렇게 개고리를 부착을 해주시거나, 개고리가 아니다라고 하면 키링 이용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저는 이렇게 두 개, 니퍼 두 개 있으면 좋아요. 이렇게 살짝 벌려서 여기 링 그대로 통과 시켜주고 그대로 닫아주도록 할게요. 잡고 튀어나가지 않도록. 그런 다음 조여주시면 오링은 연결되어 있는 상태고요. 얘를 꽉 잡아당겨서 이제 여기에서 마무리해주는 것만 남았어요. 마무리해주는 건 여기 오링 부분이 잘 위쪽으로 올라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만약 얘가 오링이 너무 작아서 좀 잘 연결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 오링을 하나가 아니라 두 개를 연결을 해주셔도 돼요. 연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두 개를 연결해 주셔도 돼요. 두 개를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오링이 하나 걸려 있는 상태에서 저는 오링이 작아서 이렇게 두 개를 연결을 해줘요. 오링을 연결한 다음에 이렇게 개고리 두 개 함께 걸어서 얘를 이렇게 닫아주시면 돼요. 닫고 여기 부분 다시 벌어지지 않도록 눌러주고 이렇게 키링이 완성이 됐죠. 그런 다음 얘가 이렇게 풀리지 않도록, 자, 여기에서 이제 접착제를 발라주도록 할 거예요. 자, 원형 부분으로 이렇게 잘 마주쳐 놓고 이 상태 그대로 접착제를 가지고 와서 일단 우리가 네모가 접어진 여기 딱지같이 생긴 부분에 한번 이렇게 터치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 꼬리실 얘도 나중에 풀어지면 안 되겠죠. 잘라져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도 옆면까지 이렇게 해서 조금 마른 다음에 잘라주시면 이렇게 아주 귀여운 모양의 키링이 완성이 됐어요. 자, 이 상태로 완성이 된 걸 이렇게 사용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참장식 같은 거 있으신 분들 이렇게 부착을 해주시면 좀 더 귀엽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를 부착을 하는 방법도 동일하게 저는 순간 접착제 이용을 해서 한쪽에 먼저 발라두고 위치 잡아서 여기 한쪽 부착. 그런 다음 손을 바로 떼시면 바로 풀어져요. 좀 말라서 뗄 수 있도록. 저는 얘가 비즈 장식을 하는 사용품으로 사용을 했던 거라 이렇게 구멍이 있지만 색깔이 맞아서 괜찮더라고요. 자, 이렇게. 그런 다음 완전히 마를 때까지 가급적이면 건드리지 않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다음 위쪽 부분은 모두 말랐기 때문에 얘는 가위로 쉽게 잘려요. 꼬리실 부분 바짝 저는 순간 접착제로 고정을 했기 때문에 중간에 풀리거나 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끝쪽으로 붙여서 네모 있는 부분을 모두 다 잘라줬어요. 그런 다음 보시면 이렇게 키링 부분이 아주 예쁘게 완성이 됐죠. 그래서 이렇게 동그란 키링을 해도 예쁠 것 같고요. 혹은 이렇게 여러 가지 참장식을 이용을 해서 일자 키링을 해도 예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끝까지 예쁘게 마무리하셔서 주변 분들에게 선물도 해보시고 나도 유행하는 아이템 예쁘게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